지겹도록 길고 길었던 장마가 끝나고 뜨거워진 이 여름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들의 찬양일기, 저는 디제이 챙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 시간을 함께 빛내줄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솔트 씨와 초여름 씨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혼의 친구 솔트 인사드립니다.
네, 영친.
네, 영신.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초여름의 친구 기타입니다.
네, 기친.
네, 반갑습니다.
초일호의 친구 기타요?
네, 아닙니다.
초여름 씨 맞죠? 네.
오늘은 기타입니다.
아, 기타예요? 네.
네, 네, 초친.
네, 초친.
초친.
제가 좀 초를 쳐보려고 오늘은 기타를 하기로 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주제는 수련회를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이번 수련회에 혹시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요소가 있다면요, 솔트 씨.
네, 이번 수련회 일단은 어, 신동열 목사님과 오선아 작가님이 함께 해주시는 그 강의 시간이 우리에게 큰 기대를 갖게 하지 않나?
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많은 유익이 있을 것 같은 시간이 네, 되겠네요.
맞아요.
네, 올해 더욱 간절했던 수련회인 만큼 뭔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저희가 몇 곡 들려드릴 텐데, 먼저 오늘은 초여름 씨 먼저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주 이름 찬양이라는 찬양을 좀 가져왔는데요.
네, 알죠.
가사 중에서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라는 가사가 있는데, 지금 이제 코로나 상황에도 그렇고 저희가 힘든 시기를 좀 더욱 찬양으로 이겨나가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좋아요. 주 이름 찬양 저희가 먼저 네, 청해 듣고 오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주 이름 찬양 풍요의 강물 흐르는 부요한 땅에 살 때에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도 주님 찬양해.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마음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님은 주시며 주님은 찾으시네. 내 마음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네, 첫 곡, 어, 주 이름 찬양 듣고 왔습니다. 어, 두 번째 곡은 우리 솔트 씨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여러분들 위해서 가져온 찬양은요, Way Maker라는 찬양입니다.
네, 어떤 곡이죠?
어, 이 찬양은 그 나이지리아 출신 가스펠 싱어, 흑인 여성 가스펠 싱어인데 시나크라는 사람이 이천십오 년도에 발매했던, 어, 가스펠이에요.
네. 네.
이 가스펠이 약간 모던하게 이제 편곡이 되어서 이제 우리나라랑 세계적으로 좀 이제 인기를 끌고 좀 많이 불러지고 있는 찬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 곡을 유튜브를 통해서 접할 수 있는 곡인데 듣지 못하신 분들도 어, 오늘 저희가 불러드릴 곡으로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쵸? 네네.
어떤 곡인지 네, 한번 청해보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기 운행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 여기 역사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치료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우리 삶 변화시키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고쳐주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큰 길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네, 오늘 두 곡을 만나보고 왔는데요. 네, 주 이름 찬양과 Way Maker라는 찬양이었습니다. 어, 두 분 어떠셨어요, 오늘 시간?
네, 저는 이 찬양들 들으면서 아, 우리가 정말 길을 잃었을 때, 그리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참 의지해야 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찬양을 통해서 조금 다시 되새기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네.
우리 이번 수련회가 그러한 기대감을 좀 불러일으키고 소망을 얻게 되는 그러한 수련회가 될 수 있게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초여름 씨요?
네, 저는 이번에 수련회가 온라인으로 진행된다고 해서 이제 별로 큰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요.
네. 어,
네, 근데 이제 오늘 찬양 불러보고 하니까 또 기대가 더 커지는 것 같은 시간이었어요.
아, 예. 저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요.
네.
네, 저도 찬양 시간 기대가 되고요.
아하.
네.
그리고 저는 또 조장이거든요, 이번 수련회.
아, 조장으로 섬기시는군요.
아, 소장이군요.
우리 디제이 챙.
네, 그래서 기도하는 바가 좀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오늘 세 번째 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우리 네 번째 일기로 찾아올 텐데, 네, 그 전에 저희 영상 하단에 메일 주소를 남겨놓을 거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의 사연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꼭 보내주시고요. 저희 네 번째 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제이 챙과
네, 영혼의 친구 솔트.
네, 기타의 친구, 네, 초여름이었습니다.
<laughs> 네, 초여름 씨.
초친 영친.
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